에코우드 누쿠엘라 기타입니다. 네, 앞에 solid 단판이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단판 소리니까 소리가 좀 좋습니다. 자, 하기 전에 스트랩은 여기 보면 이 뒤에 보시면 여기 endpin 있죠? 여기다 꽂으시고, 자, 스트랩을 연결하고 위에는 이렇게 끈으로 묶어 주셔야 돼요. 여기 그림 보이시죠? 여기 끈으로 묶어 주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요즘은 여기다가 따로 endpin을 박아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의 우쿨렐레는 뒤에 하나만 이렇게 박혔기 때문에요. 여기는 항상 끈이 들어있으니까 끈으로 묶어 주시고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이제 아르페지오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케일 계음 들어볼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strum 연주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